몇 월인지 제목을 수정하라고? 그럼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하던가. 어이가 없네. 1월 매출현황. 2월 매출현황. 바쁜데 진짜 언제 다 하냐고.
자, 이럴 때는 시트 함수로 간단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Shift 키를 누르고요. 그 상태에서 마우스 좌클릭을 합니다. 그럼 전체 범위가 지정이 됐죠? 자, 그럼 여기서 시트 함수 SHEET. 자, 여기 보면 참조된 시트에 시트 번호를 반환한다고 되어 있죠? 그 얘기는요, 여긴 1, 2, 3, 4, 5 이렇게 순서대로 시트 번호를 반환한다는 얘기예요. 이렇게 해볼게요. 그러면 여긴 1이죠? 그리고 2월은 2, 3월은 3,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다시 Shift 키로 시트를 전체 지정을 하고요. 컨트롤 1로 갑니다. 그리고 표시 형식 사용자 지정해서 자, 여기서 월 매출 현황 확인. 자, 그럼 이렇게 한 번에 변경이 됐습니다. 어렵지 않죠?
와, 이런 방법이 있었네.